세월호 선원들에 대한 삼 차 공판이 열렸습니다. 재판에서는 침몰 당시 공포가 담긴 승객들의 카카오톡 메시지, 또 이후 수사에 대비해서 책임 회피를 논의하는 선원들의 메시지도 공개됐습니다. 장아름 기자입니다.
세월호 선원들에 대한 삼 차 공판에서는 침몰 당시와 이후 승객들과 선원들의 카카오톡 메시지가 각각 공개됐습니다. 승객들의 메시지에는 사고 당시 침몰하는 배 안의 공포와 무책임한 선원들을 원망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고 직후 수사에 대비해 선장 책임으로 돌리자는 이야기와 선장의 근무 태만을 지적하는 선원들의 카카오톡 메시지도 공개됐습니다. 선원 측 변호인들은 검찰이 제시한 구조 영상과 항적 자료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 등 항해사 김모 씨의 변호인은 목포해경 일, 이, 삼 정이 촬영한 구조 영상에 김 씨의 구조활동 장면이었고 기존에 봤던 영상과 지난 재판에서 증거로 제시된 영상이 다르다며 편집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또한 해경 헬기에 탄 특공대원들이 선내에 진입하지 않은 이유를 파악하기 위해 탑승대원들을 증인으로 불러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삼 등 항해사 박모 씨의 변호인은 진도 브이티에스의 선박 자동 식별장치 기록 시간이 다르고 해수부의 항적도 역시 이를 토대로 작성한 것으로 보인다며 항해사 과실을 가리기 위해 정확한 항적 분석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이에 대해 진도와 목포 브이티에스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진도 브이티에스 기록이 삼 분가량 늦다며 전문가 감정보고서가 나오는 대로 상세히 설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오는 이십이일부터 세월호 생존 탑승객 등을 대상으로 증인신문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연합뉴스 장아름입니다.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세월호 침몰사고 피해 학생의 대학 입학 지원 특별법을 심의 가결했습니다. 특별법은 세월호 침몰사고의 피해 학생을 대학 입학 정원의 일 퍼센트 범위 내에서 특례 입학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적용 대상은 사고 당시 단원고 삼 학년 재학생 오백여 명과 희생자의 직계 비속이나 형제 자매 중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 이십 명입니다. 특별법은 또 피해 학생의 교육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교육 여건의 개선과 발전 시책 등을 마련토록 했습니다.
경희대가 오는 이천십육 학년도 입시에서 단원고 이 학년 학생 전원에게 사회적 배려 전형인 고른 기회 전형을 응시 자격을 주기로 했습니다. 경희대 따르면 고른 기회 전형은 수능 성적이 반영되지 않고 학생부 등 서류와 면접으로 평가되는 수시 전형으로 정원 내에서 팔십 명을 뽑게 됩니다. 또 건국대도 단원고 학생들에게 사회적 배려 전형 응시 자격을 줄 계획입니다. 건국대 관계자는 이미 내부적인 검토는 마친 상태지만 정원 내로 할지 정원 외로 할지 등 구체적이고 기술적인 부분은 교육부와 함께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월호 참사 가족들이 세월호 특별법의 조속한 제정을 촉구하는 국민 삼백오십만 명의 서명 용지를 국회에 전달했습니다. 세월호 관련 가족대책위원회 등은 사일육 특별법 제정 국민 서명 전달식을 열고 사고의 진실과 원인을 밝혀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도록 하루빨리 특별법을 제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달식에는 세월호 가족뿐 아니라 태안 참사 유가족 등 이전 참사 피해자 가족들과 국회의원, 시민활동가 등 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세월호 가족과 시민들이 이 개월간 모은 삼백오십만 천이백육십육 명의 청원 서명용지를 사백십육 개의 노란 상자에 담아 국회에 전했습니다.